오늘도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성자라고 불리는 E.M. 바운즈가 기도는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전염을 막고 우리의 영혼을 소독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밤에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를 소독하고 예방하고 전염을 막는 놀라운 능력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야고보서 4장 10절의 말씀은 작년 새해 첫 예배 때 제가 받은 말씀이었습니다. 작년 새해 첫 예배 때 오늘 읽은 야고보서 4장 10절의 말씀을 받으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 이유는 짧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높여주신다는 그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까? 오늘 보면 야고보서 4장 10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요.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말씀을 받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낮추실까 은근히 두렵기도 하고 염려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높여주시려고 이 말씀을 주셨을까 기대가 되기도 하고 희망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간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저를 높여주시는 것보다 낮추시고 마음을 상하게 하고 힘든 일만 생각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깨닫고 보니 하나님께서 저를 낮추시든 높이시든 마음이 상한 일이든 힘든 일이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는가, 그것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낮아지고 높아지든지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내가 얼마나 주님과 동행했느냐, 주님 안에 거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새해 첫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말씀을 받으셨습니까? 올해 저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49장 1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올 한 해 성도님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기도하며 살아오셨습니까? 혹 그렇게 하지 못했더라도 괜찮습니다. 아직 우리에게는 한 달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 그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남은 한 달 동안 우리에게 주신 새해 첫 예배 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73편 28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이 말씀을 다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 우리 삶에 다가오는 많은 고난, 역경이 있지만 그 고난과 역경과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 이기는 것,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그 치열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싸움은 고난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환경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어떤 문제와의 싸움도 아닙니다. 어떤 고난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 얼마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멀리 하느냐, 그 싸움이 바로 우리 인생의 믿음의 싸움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의 환경과 상황이 어떻습니까? 그의 환경은 어쩌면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려갑니다. 열심히 종으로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해를 받아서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 요셉의 삶은 그야말로 설상가상이었습니다. 웬만한 요즘 청소년 같았으면 벌써 삶을 비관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절망적인 최악의 상황에서도 형들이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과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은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오히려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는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싸움은 환경과 고난과 문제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도 얼마나 하나님을 붙잡고 있느냐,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느냐, 우리가 얼마나 주님 안에 거하느냐, 그 싸움인 것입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인 이 야고보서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야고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가까이 해주시고 풍성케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손을 씻지 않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지 않고 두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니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야고보서 4장 2절과 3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을 두 가지로 말씀하는데, 첫 번째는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얻지 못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다라는 말씀은 다른 마음을 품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즉, 두 마음을 품고 기도했기 때문에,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자들을 간음한 여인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엄히 책망하십니다. 그들은 세상과 벗이 된 사람이고 세상을 사랑하느라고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 간음한 자들, 이 사람들은 양다리를 걸친 사람입니다.
양다리를 걸친 사람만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양다리를 걸친 사람은 이 사람 저 사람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버림을 받습니다. 차라리 세상을 택하여 쾌락을 즐기며 지내든지 아니면 믿음을 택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든지 해야 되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양다리를 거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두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두 마음을 품은 사람, 양다리를 걸친 사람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믿음은 믿음이고 현실은 현실이라고 따로 생각합니다. 믿음도 좋지만 세상에서도 성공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적당히 타협하고 합리화하며 세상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뜨겁든지 차든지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사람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합당한 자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서는 믿음에 따르는 행위를 강조하는 서신서입니다. 세상에서 적당히 타협하며 아니라고 값싼 은혜로 살아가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과 행함의 균형을 제시해주는 바로 그 서신서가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이 야고보서를 사자성어로 표현하면 신행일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듯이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을 우리는 행함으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에게 행함으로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입니다. 보여준다는 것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포장하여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보이는 것은 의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투명하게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은 포장하지 않고 과장하지 않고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두 마음을 품지 않고 믿음의 삶을 행함으로 그대로 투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 두 마음을 품지 않는 사람입니다.
세상과 벗하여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가까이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앞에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또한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는 낮추시는 자를 높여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겸손하면 나보다 남을 높게 여기고 양보를 잘하고 또 소리를 높이지 않는 것, 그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겸손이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은 좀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는 삶의 모든 태도, 방식, 가치, 자세를 가리킵니다. 즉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은 주님 한 분만을 구하고 바라고 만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겸손입니다. 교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흔히 교만하면 잘난 체하고 우쭐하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는 교만은 그것과는 좀 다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살 수 있다는 모든 삶의 방식, 가치, 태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교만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새벽마다 다니엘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계를 주름잡았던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심판을 받았습니까? 이만하면 되었다 라고 생각하고 교만하여 왕궁 지붕을 거닐다가 자기 능력과 자기 권력에 심취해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을 심판하십니다. 다니엘서 4장 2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통해서 장차 미래에 될 모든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12달이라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하여 여유롭게 왕궁 지붕을 거닐다가 내 능력과 권세와 위엄에 심취하여 있을 때, 그 말이 아직 그의 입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을 심판하셨고 짐승들과 같이 지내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짐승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만하면 됐지 라고 생각할 때, 선줄로 생각이 됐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교만은 잘난 체하고 우쭐해하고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능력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교만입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의지할 수 있는 겸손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 그 겸손한 사람을 가까이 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싸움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싸움은 고난과 환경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싸움은 고난 가운데서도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멀리 하느냐, 그 싸움입니다. 지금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최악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힘과 능력과 방패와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 기도로 가까이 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우리에게 힘이고 복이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유일한 피난처로 삼아 항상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세상과 벗하여 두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오직 겸손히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을 구하며 기도로 주님과 날마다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영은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